안녕하세요. 달콤한허니입니다. 오늘은 요 마스크 때문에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스킨케어 루틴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사용한 제품은 쏘내추럴 옐로우시카 토너와 옐로우시카 스팟 파우더인데요. 이 제품 안에는 병풀 추출물과 식이유황이 함유되어 있어서 피부 진정과 트러블 관리에 도움을 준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된 이유가 요즘 날씨처럼 덥고 습한 계절에 마스크를 장시간 착용하니까 홍조는 물론 턱에 여드름까지 나더라고요. 관리가 필요해서 이 제품을 일주일 동안 사용하니까 턱에 있던 트러블도 쏙 들어가고 피부 진정까지 되어서 아주 만족하며 매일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사용하는 방법과 비포 애프터까지 영상으로 리뷰해볼게요. 고고싱!
쏘내추럴 옐로우시카 토너를 먼저 사용해주는데요. 제형을 보시면 물처럼 주르륵 흐르는 촉촉한 워터타입 텍스처로 약간 노란빛이 돌아요. 여러 번 덧바르면 수분감이 충만해지고 산뜻한 사용감에 끈적임이 없어요. 피에이치 약산성 제품이라서 민감한 피부에 사용해도 좋답니다. 평소엔 닦토로 사용하고 있고 좀 민감해져서 홍조가 많이 도드라진 날이나 트러블이 올라왔을 때는 화장솜 팩을 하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화장솜 그대로 토너를 듬뿍 올려 피부결을 한번 닦아준 다음 화장솜을 한 장씩 얼굴에 올려줍니다. 이렇게 오 분 정도 지난 다음 손바닥에 토너를 올려 두 번 정도 레이어링 해주면 지금 같은 계절에는 토너만 발라도 보습감이 느껴져서 건조하지 않더라고요. 사용 전과 후를 비교해보면 촉촉함이 더해져 홍조가 진정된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조금 낭비가 심한데 이백육십 밀리리터 대용량 토너라서 팍팍 써도 부담이 없었어요. 그리고 트러블이 올라온 피부에 옐로우시카 스팟 파우더를 발라줄 건데요. 이건 나이트 케어용이에요. 자기 전에 바르고 아침에 일어나서 닦아내는 제품이에요. 액상과 파우더가 분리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용해야 한답니다. 절대 흔들면 안 돼요. 여드름을 압출할 때는 액상층만 면봉에 묻혀 피부를 청결히 해주고 파우더층은 여드름을 짜고 난 후에 발라주거나 붉은 스팟 부위에 콕콕 발라주어 집중 진정 케어해주면 돼요. 사용하는 방법 한 번 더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얼굴에 올린 하얀 파우더는 금방 마르고요. 저녁에 바르고 아침에 세안하면 많이 진정된 게 보이실 거예요. 생각보다 트러블이 올라오려고 하는 곳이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흠. 전 이거 바르기 전에 요런 테이프 타입을 사용했는데 생각보다 효과를 보지 못해서 잘 사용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스팟 파우더를 사용하니까 진정이 훨씬 빨라서 요것만 발라요. 저는 이 스킨케어 루틴을 일주일 정도 반복을 해주었는데요. 그러니 이렇게 많이 개선이 되었어요.
저처럼 민감해진 피부에 진정을 원할 때 제가 알려드린 스킨케어 루틴 한번 해보세요. 궁금한 점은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엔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